그걸 따로따로 하게 되면 한 20%에서 30%의 비용을 더 추가로 발생될 수가 있어요. 60cm에 60cm 이상 되는 타일을 많이 시공을 하거든요. 줄눈이 적어지면 욕실 관리하기가 엄청 수월해집니다. 공간을 이제 습식과 건식으로 나누는 방식인데, 오염된 습이나 폐재물, 시멘트 계열 줄눈에 누적이 되다 보면 이색도 나고 얼룩덜룩해지고, 이런 비용들을 조금 더 투자를 하시면 욕실에 문제가 안 생겨요.
이케아에 프라다를 입히다. 안녕하세요. 선우키친의 MC 이혜지.
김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사님, 오늘은 배경이 너무 새로운데요.
선우키친과 함께 타일, 욕실, 줄눈 시공까지 협력해 주시고 계시는 업체에 방문을 했어요.
저희 선우키친의 주방뿐만 아니라 욕실 공간도 사실 함께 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저희가 모든 공정을 다 관리를 하고 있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훨씬 더 안심하고 맡기시기도 하고 가격적으로도 훨씬 더 합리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상담을 나가면 주방 외에 욕실까지 같이 공사를 하시고 싶은 니즈가 많으셨어요. 철거부터 시공까지 같이 하는 걸 추천드리기 때문에 오늘 혜지씨 모시고 같이 방문했습니다.
한꺼번에 하는 게 낫죠.
어려워요.
<laughs> 욕실 인테리어 관련해서 어떻게 하면 좋은지, 어떤 게 트렌드인지 저희만 알려드릴 수 있는 좀 꿀팁에 대해서 오늘 영상 또 알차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선우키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선우키친과 함께 일을 하고 있는 배윤성 타일이라는 타일 전문 시공 업체인데, 욕실 리모델링이 주력이고요. 타일 시공 관련된 것들은 모든 시공은 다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그야말로 이 분야의 전문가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선우키친을 통해서 또 현장에서 함께 또 많이 만나 뵙게 될 테니 미리 좀 얼굴을 <laughs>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상담을 하다 보면 주방이랑 욕실 공간의 리모델링을 함께 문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 주방이랑 욕실을 같이 시공을 했을 때 좀 좋은 점이 있을까요?
일단은 공사를 한 기간 내에 같이 진행을 함으로써 먼지나 폐기물이나 이런 것들이 동시에 진행을 하다 보니까 딱 한 번에 다 공사가 다 끝나는 장점이 있는데, 그걸 따로따로 하게 되면 아마 못해도 한 20%에서 30%의 비용은 더 추가로 발생될 수가 있어요. 뭐 보양 비용이라든가 인건비라든가 공사 기간도 더 늘어질 수 있고요.
오, 네. 엘리베이터에다가 공사한다고 붙여놓더라도 먼지나 소음 때문에 이웃 간에 또 분쟁도 심심찮게 발생을 하잖아요.
네네네. 네.
여러모로 좀 이런 공간들을 할 때는 한꺼번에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디자인적인 면에서 조금 더 일관성 있게 작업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을까요?
주방이랑 욕실이랑 동시에 진행을 하면 선우키친과 저희 배윤성 타일에서 협업을 하면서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이제 서로 맞춰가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시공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따로따로 진행을 한다 그러면 이제 디자인을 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고민도 많아지고 결정하는데 조금 힘든 단점도 있죠.
맞아요. 거기에 좀 보태서 이 업체, 저 업체 두 군데를 끼고 하면 소통 자체도 굉장히 어렵고 좀 벅찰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근데 모든 공정을 어쨌든 선우키친에서 한 번에 관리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편한 점이 많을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배관이나 좀 전기로 건드리는 공사들을 하게 될 텐데 이런 면에 있어서 편의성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따로따로 하는 것보다 욕실도 하면서 주방도 같이 하고 그런 비용들이 어떻게 보면 상쇄되는 거거든요.
결과적으로는 금액적으로도 같이 했을 때 좀 세이브되는 게 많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네. 네.
그러면 저희 자리를 옮겨서 요즘 욕실 인테리어 트렌드는 어떻게 되는지, 또 우리 고객분들이 놓칠 만한 중요한 꿀팁들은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고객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욕실 인테리어 트렌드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 공간에 제가 원하는 모든 게 다 있는 거 보니까 요게 또 트렌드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한 트렌드를 세 가지 정도 얘기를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맞습니다. 요즘 욕실 리모델링이나 인테리어를 진행할 때 가장 선호하는 거는 이제 대형 타일, 60cm에 60cm 이상 되는 타일을 요즘은 다 포세린 타일로 많이 시공을 하거든요. 대형 타일을 시공함으로써 줄눈이라는 게 더 적어져요. 줄눈이 적어지면 욕실 관리하기가 엄청 수월해집니다. 물때가 낀다던가 곰팡이가 생긴다던가 그런 부분들이 보통 다 줄눈에 많이 생기는데 그런 줄눈들이 적어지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호텔 같은 고급스럽고 웅장한 느낌의 욕실 인테리어가 완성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네. 사용상의 좀 이점도 있고 보기에도 훨씬 멋들어진 그런 인테리어로 꾸밀 수도 있고, 또 컬러를 무시를 못할 것 같은데 요즘 좀 인기 있는 컬러 어떤 게 있나요?
네네. 아이보리 컬러랑 베이지 계열 그런 색상의 이제 타일들을 많이 구매를 하십니다.
따뜻한 계열을.
네, 그쵸. 웜 톤의 이제 타일들을 많이 선호를 하세요.
그러면 요 딱 컬러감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컬러가.
네, 맞아요. 호텔이나 백화점에서 많이 보는 타일 세면대를 이렇게 샘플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타일로 만든 거라서 훨씬 이질감 없이 디자인이 훨씬 더 이쁘고 고급스럽게 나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저 이거 현대백화점에서 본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그 다음에 말씀드릴 수 있는 욕실의 트렌드는 여기가 샤워 공간이고요. 세면을 할 수 있는 공간인데 타일로 이런 식으로 담을 쌓아서 공간을 이제 습식과 건식으로 나누는 방식인데, 이거는 사실 비용이 좀 많이 나가긴 하지만 조금 더 저렴한 비용으로도 건식과 습식을 나눌 수 있게끔 욕실 리모델링을 하는 게 욕실 관리하는데 훨씬 더 좋습니다.
작은 평수에 작은 화장실이더라도 이렇게 나눠서 시공이 가능한가요?
네, 할 수 있고요. 그 중에서 뭐 가장 저렴하면서도 가성비 있게 하시려면 유리로 만들어진 유리 파티션, 그걸 하나 시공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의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
결국 이제 뭐 물튀김 방지라던가 좀 습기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습식이랑 건식을 나누어서 하는 게 사용하시기가 편하실 것 같네요. 선우키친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놓치기 쉬운 욕실 인테리어 꿀팁 몇 가지만 좀 알려주세요.
일단은 물을 쓰는 공간이잖아요.
네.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물 배수가 잘 돼야 돼요. 요즘은 또 트렌드가 대형 타일이다 보니까 물 배수를 바닥에 시공할 때 조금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이제 다른 업체들은 바닥에 대형 타일까지 시공하는 거를 좀 꺼려하는 게 있거든요. 욕실을 시공하게 되면 물 배수만큼은 꼭 신경을 잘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아마 옆쪽에 좀 답이 있는 것 같은데 수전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대부분 좀 무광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요즘은 욕실 리모델링 할 때 고객분들이 많이 선호를 해서 이런 무광 제품들로 제가 구성을 해서 이제 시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보기에도 세련되고 예쁜데 뭐 사용상의 장점도 있을까요?
욕실을 청소를 자주 하시면 유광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스들이 이렇게 많이 나는데, 무광 제품을 쓰면은 그런 장기스들이 눈에 잘 안 보인다는 장점. 두 번째로는 이 니켈도 등급들이 조금 나뉘긴 하지만 조금 더 좋은 니켈 제품의 무광 수전을 쓰시면 물때도 안 끼고 손 지문도 안 묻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꿀팁 하나 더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마지막 꿀팁은 당연히 욕실 내부는 습이 많기 때문에 줄눈제를 좋은 걸 쓰기를 저는 항상 추천드립니다.
고객이 그걸 좀 선택을 할 수가 있나요?
네네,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욕실 리모델링을 진행을 하면 시멘트 계열 줄눈이라고 해서 시멘트 성분이 주가 된 줄눈제로 기본적으로 시공을 해드려요. 근데 이제 시멘트의 성질 자체가 습을 빨아들이는 성분이 있다 보니까 오염된 습이나 세제물 이런 것들이 시멘트 계열 줄눈에 누적이 되다 보면 이색도 나고 얼룩덜룩해지고 갈라지기도 하는데, 요즘은 이제 줄눈제들이 워낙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비용이 발생되긴 하지만 처음에 하실 때 좋은 줄눈제로 하게 되면 청소하기가 훨씬 더 수월하시고 물때나 곰팡이 이런 거에도 이제 문제가 생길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처음에 조금 투자를 크게 하는 것 같아도 결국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사용이 편하실 거다라는 얘기네요.
네네네. 네.
이렇게 또 꿀팁을 알려주시니까 덜 시행착오를 겪고 욕실 인테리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알차게 욕실 인테리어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욕실 인테리어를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싶은 게 있다면 좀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디자인적으로 이쁘고 고급스럽게 하고 싶지만 비용이라는 건 한정적이잖아요. 근데 그 한정적인 비용 안에서 디자인적인 요소나 좋은 자재들을 쓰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끼시고 그 비용을 어디에 투자하냐면 방수, 타일 시공 관련된 공정에서 발생되는 그런 비용들, 이런 비용들을 조금 더 투자를 하시면 세월이 지나도 욕실에 문제가 안 생겨요. 실질적으로 방수나 설비적인 부분, 타일 시공에 있어서 하자율이 잘 생기지 않는 그런 공법을 채택을 하면서 비용이 증가되는 부분에 투자하는데 조금 아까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했을 때 나중에 욕실 리모델링 다 큰 비용 써가지고 다 진행을 하고 나서 몇 년 안 돼서 이제 누수나 타일이 들뜬다던가 이슈들이 발생이 되면 그때 돼서 이제 다시 재시공을 해야 되면 얼마나 불편하시겠어요. 살면서 짐들도 다 있는데.
네.
그래서 처음에 하실 때 이런 부분은 꼭 비용을 안 아꼈으면 좋겠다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좋은 말씀 해 주신 것 같습니다. 사실 내구성이라는 거는 당장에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비용을 당장은 아끼게 되는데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는 내구성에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과정에 있어서 선우키친의 모든 공정을 또 우리 고객님들과 소통하면서 진행할 거기 때문에 최대한 문제 상황이 생기지 않을 거다라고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공간과 함께 또 중요한 공간이죠. 욕실의 리모델링, 인테리어를 고민하고 계신다면요. 오늘부터 선우키친 유튜브를 구독, <laughs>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좋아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